아, 이제 다 됐다. 근데 왜 시작을 오케이 됐고요. 아, 이씨. 아, 해버리고. 오, 이렇게. 어. 있을 겁니다. 이거 진짜 아니에요. 시작! 한국! 할 줄 알아요. 알고 있다고, 이씨. 알고 있다고. 알고 있다고. 어이씨, 내가 개념 없는 줄 알아? 업그레이드 해주시고. 제가 냥코를 진짜 오랜만에 하는데 카트는 당분간 못할 것 같아요. 카트라이더는 이게 카트가 갑자기 접속이 안 돼요. 용량 때문인가? 고양이 파워! 어차피 이겼고요. 대표 버려버려! 대포를 그냥 버려버렸고. 여러분, 저 지금 용량 많으니까 게임 추천도 감사하실 것 같아요. 근데 마인크래프트는 못해요. 저 현질러가 아니고요. 애기 때문에 돈도 못 써요. 이겼죠?
아, 자, 신캐릭터는 좀 사야 되고, 어, 그냥 막 업그레이드를 해주고, 아, 통소돈 삼십 개밖에 없거든. 그 다음에 얘 돈 없네. 이엑스 캐릭터 십밖에 없네. 이렇게 다 받아주시고, 다시 알겠어요. 안 쓸 거예요. 뭐 아낄 거예요. 대본은 버려버리시고 얼공을 안 하시냐고 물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안 할 거예요. 구독자 한 십만 명? 아니다. 오만 명 되면 얼공 하겠습니다. 저의 얼굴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안녕. 이것도요? 이젠 중국으로 써주시고, 이렇게.
음, 내가 이기죠. 이거는 완전히 밀리고 있죠. 이겼죠? 와, 진짜 경험치 많이 준다. 얘도 받아주시고. 보고 태국 또 쉽죠? 저 뱀은 완전 빠른데? 빠른 뱀이 있나? 어, 뱀, 뱀. 제 이름이 넬름이로 기억하는데? 쟤 완전 빨라. 초고속 스피드! 정신력 좀 찐구만. 그 브롤스타즈 모티스의 정신력 좀 같은 것 같구만. <clears throat> 들렸고. 음, 음. 이게 뭐지?
응. 아무 거 없어. 아, 맞다. 신, 신, 신. 신 얻어버리고. 요 전술로 오 분 했죠? 백구 분이나 했네. 그럼 이거 끝나면 그만해야겠다. 아, 밀거가 아니 빌려야 돼. 뭐 빌리라고 하니까. 아, 변태 같은. 그냥 이겼죠? 여기에 이게 하나밖에 없나? 하나밖에 없네. 마지막으로 진짜 필리핀하고 그만할게요. 완전 개꿀잼이구만. 핵꿀잼이야, 핵꿀잼. 여기 하나 써주시고, 바로 업그레이드 해주시고, 바로 또 업그레이드 해주시고, 또 업그레이드 해주시고, 이렇게 해서 볼까요? 이렇게 해서 보고, 와우. 하늘이 아주 높이 있구만. 한 번에 다 보이는구만.
오이씨, 왜 이렇게 잘 죽냐? <clears throat> 음. 와, 진짜 한참 걸리네? 언제 끝나냐? 밀린다. 여기 또 밀리죠, 밀리죠. 이게 또, 이때는 그냥 꺼버리시고, 새로운 캐릭터, 아, 진짜. 오이씨, 진짜 지겨워 죽겠네. 이약수 캐릭터냐? 음, 통들이 몇 개야? 정자. 아니다. 잠깐만. 아니다. 이거 획득하시고, 돌아가고. 그게? 이거를 한 번 더. 요것도 있구만. 요, 요거 넣어주시고, 요다가 넣어주시고, 요다가 넣어주시고. 와, 줬다가 안 들어가네. 오늘은 여기까지고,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도 눌러주세요. 그래야 얼공하죠. 빨리 눌러요. 끝.